여러분 안녕하세요. 별난 유튜버가 운영하는 별난 노래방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좋죠. 상쾌한 딩동댕동댕. 예, 오늘의 노래는 보릿고개인데요. 보릿고개 그러면 요즘은 뭐 진성 씨 노래보다는 이제 우리 정동원. 제가 어제 하동에 갔어요. 하동 군청을 들어가는데 군청 로비 들어가자마자 열 체크를 하고, 예, 뭐 코로나 뭐 이렇게 뭐 저 방명록 썼습니다. 자, 근데 아, 맨 처음에 나오는 그 모니터에 나오는 노래가 뭡니까? 아우, 정동원의 여백이 딱 나오더라고요. 어, 참 이제 감동. 뭐 하동 그러면은 유명세가 유명한 게 떠오르지 하나도 안 했던 것이 정동원 떠오릅니다. 자, 우리 보릿고개 옛날에는, 지금은 이제 보리밥, 예, 우리 명동 보리밥도 있고 보리밥 일부러 우리 별식으로 어떤 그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지만 옛날에는 쌀밥을 먹고 싶어도 먹지 못했던. 자, 뭐 저는 뭐 보릿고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학교 다닐 때 뚜껑을 열어서 도시락 뚜껑을 열어서 보리가 뭐, 뭐 그때는 잘 몰라요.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혼식해가지고 그거를 뭐, 아, 선생님이 다 검사하고 먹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오늘은 보릿고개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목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요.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아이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먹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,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 네, 우리 진성 씨 불렀던 보릿고개. 진성 우리 가수님 뭐 이렇게 얼굴에 막 웃음 있거나 막 발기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뭐 노래 참 여기 잘 어울려요. 노래를 쭉 제가 이천백팔십 곡 정도를 이제 녹음하고 있는데요. 노래를 이제 보면은 제가 모르던 노래도 계속 녹음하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야, 여기서 봤을 때 보릿고개 관련된 노래가 서너 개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와닿는 건 하나도 없어요. 노래 하나가 세상에 떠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다는 것은 참 이건 역사적인, 예, 우리 기록이고 우리 모두의 축제이자 어, 우리 모두의 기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때로는 노래가 기쁜 노래도 있고 슬픈 노래도 있고 고마운 노래도 있고 뭐 옛날을 뭐 회상하는 노래도 있겠지만 그 노래마다 담긴 그 사연들이 어, 값진 인생의 하나를 장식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노래를 모르는 사람, 노래가 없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? 시골에서 뭐 가락 무슨 뭐 어, 여러 가지 뭐 농사를 짓더라도 흥얼흥얼 했던 뭐 그런 그 시절도 있었지만 우리가 모르는 노래, 우리 할머니들 막 했던 그런 뭐 자기 혼자만의 그 노래들이 우리 삶을 좀 더 흥미롭고 즐겁고 재미나게 만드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인생 미션, 자기 인생 미션, 발라드 세 개, 빠른 거 세 개, 꼭 적어도 다섯 개 정도의 인생 미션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당연히 다섯 곡이 있죠. 어, 별빛, 뭐 어둠, 그 별빛이라는 김현식 씨 노래, 그 다음에 그 고백, 손성훈 고백, 뭐 일단 그 두 곡은 대표적으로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즘 뭐 정동원이 불렀던 여백도 굉장히 좋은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오늘 별난 노래방 보릿고개로 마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